안녕하세요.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 팀 이디엇입니다. 이번 영상은 약속드린 대로 스팀의 여름 세일 게임 중 친구들과 함께 즐길만한 꿀잼 멀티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다양한 게임들을 구성해 왔으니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간트입니다. 삼십사 퍼센트 세일하여 만 오백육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다양한 클래스를 선택하여 레벨업을 하며 여러분이 원하는 스킬을 찍고 더욱 좋은 아이템을 파밍하는 알피지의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해보기 전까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는 포션, 암흑시야 시스템, 즉사함정까지 다양한 요소가 존재하며 매판마다 새로이 구성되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게 됩니다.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즐길 수 있고 게임 중 사망해도 해골로 부활해서 전투를 도울 수 있고 모닥불에서 완전히 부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를 믿고 플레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로스트 캐슬입니다. 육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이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횡스크롤로 진행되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어릴 적 오락실에서 즐겼을 법한 디자인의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은 상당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의 종류도 정말 많은데요. 랜스, 쌍검, 창부터 다양한 속성의 마법봉까지 존재해서 자신만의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스킬을 올리고 다양한 요소를 해금하여서 새로운 것들을 체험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다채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티스팩토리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만 칠천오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외계행성에 여러분의 공장을 만들어 나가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자원을 가공하는 정도가 최대지만 새로운 기술과 건물들을 해금하여 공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자원을 찾는 데 사용될 탈 것을 제작할 수도 있게 됩니다. 게임의 후반부로 가게 되면 드론을 통해 자동으로 자원을 주고받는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설계해 나가는 것을 좋아한다, 나 대신 노예 역할을 할 사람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건파이어 리본입니다. 삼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만 삼천삼백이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총을 쏘고 던전을 탐험하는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홍콩에서 만든 게임답게 활, 검, 대포, 수리검 같은 동양풍 무기를 만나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불어 캐릭터도 다양한데 캐릭터마다 근접전투, 스킬 딜러, 범위 폭발, 속성, 한방 데미지 같은 차별화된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안에서도 총 세 가지의 스킬 트리가 존재해서 여러분의 취향을 적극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풀메탈 퓨리스입니다. 팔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삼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협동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각각 캐릭터를 골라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캐릭터들의 특징은 거대한 방패를 이용하는 캐릭터, 망치를 이용하여 적을 공격하는 캐릭터, 권총을 사용하는 서포터, 저격총을 이용하는 강력한 저격수까지 네 명의 캐릭터가 존재하며 각각의 스킬을 잘 혼합하여 사용하는 콤보 시스템을 통해서 강력한 데미지를 뽑아내는 것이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싱글 플레이 시에는 캐릭터를 한 명씩 태그하며 전투를 하게 되고 멀티플레이 시에는 서로의 호흡이 그만큼 중요해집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딘컴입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육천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동물의 숲을 피씨 버전으로 만든 게임으로서 여러분의 마을을 성장시켜 나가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엔피씨들을 만나고 그들을 여러분의 마을로 이주시키고 다리를 만들고 도로를 깔기도 하며 모든 것을 관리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동물들을 사냥하거나 채광, 낚시, 농사 같은 여러 생활 컨텐츠를 즐겨서 해당 생활 라이선스를 취득해 새로운 아이템과 장비를 해금하는 방식으로 잔잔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픽이 뛰어나진 않지만 잔잔하게 힐링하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도어키커스 투입니다. 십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사천삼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top-down 슈팅 게임으로 씨큐비 전투를 치르고 있는 경찰을 조종하게 됩니다. 상당히 현실적인 게 모든 각을 체크해야 하며 문이나 창문 앞에 서 있으면 적들이 여러분을 인식하고 총을 난사하며 좁은 방으로 숨기도 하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플레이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대원들에게 총의 종류부터 다양한 전술 장비를 장착시켜 폭탄으로 벽을 부수거나 미러 건으로 문틈을 엿보는 등 다양한 전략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도어키커스 원과는 달리 최대 네 명까지 멀티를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들과 머리를 맞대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메랑푸입니다. 삼십사 퍼센트 세일하여 만 팔백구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귀여운 과일 캐릭터들이 부메랑을 들고 사투를 벌이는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부메랑을 던지는 것 말고도 근접 공격으로 부메랑을 튕겨낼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피지컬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더불어 분열 부메랑, 폭탄 부메랑, 부메랑 위치로 순간이동 같은 여러 아이템도 있기 때문에 그를 통해 변수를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게임은 로컬 멀티플레이만 지원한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히브호입니다. 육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머리통에다 팔만 달린 아주 깜찍한 캐릭터를 조작하여서 골인 지점으로 도달해야 합니다. 서로 캐릭터끼리 손을 잡고 길이를 늘려 다양한 장애물로 구성된 스테이지에 도전하게 되는데 전기가 흐르는 벽, 가시, 계속해서 돌아가는 구조물들이 있어서 웃긴 상황이 자주 연출됩니다. 직관적이지만 효과음이나 캐릭터가 터지는 연출이 상당히 웃겨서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언레일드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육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기찻길을 깔아서 기차가 안전하게 역으로 갈 수 있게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앞을 막아서고 있는 나무, 돌을 캐야 하며 그것들을 이용해서 기찻길을 제작하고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만들어 나가는 등 빠르게 행동하고 계획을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도끼, 곡괭이 같은 장비가 무조건 하나씩만 제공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역할을 분배하고 플레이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전 모드도 있기 때문에 한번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러버밴딧입니다. 육십칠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삼백삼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범죄자를 플레이해서 서로를 때려 눕히고 많은 돈을 갈취해서 탈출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마다 다양한 특징이 있는데 뒤에 있는 컨테이너가 무너져 내리고 가운데 트럭이 미친듯이 돌고 있다거나 하는 등 방해 요소가 들어있어서 그를 통해 친구를 골탕 먹이는 재미가 있습니다. 얼음총, 광선검 같은 특이한 무기들도 있고 타격감도 상당히 훌륭해서 친구를 구석에 몰아놓고 패주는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잇테익스투입니다. 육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칠천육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협동 멀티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게임으로 인형 캐릭터를 조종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게 됩니다. 다양한 공구들이 들어있는 창고부터 컴퓨터 속 전자세상, 딸아이의 장난감 방까지 다양한 컨셉의 스테이지가 존재하며 스테이지의 컨셉에 맞춘 다양한 보스들의 디자인까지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협동에 초점을 맞춘 게임답게 두 명의 캐릭터가 서로 자석을 나눠 가져 척력과 인력을 이용하거나 망치와 못을 이용해서 장애물을 극복해 나가는 협동 퍼즐의 재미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소울즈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삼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역동적인 액션을 즐길 수 있는 횡스크롤 알피지 게임으로 젠과 트리스탄이라는 두 명의 캐릭터를 플레이하게 됩니다. 게임의 소개를 보면 수백 개에 달하는 장비, 무기, 갑옷이 존재하며 그를 통해서 여러분만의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 기준으로 캐릭터를 swap해가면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각각의 캐릭터를 장비 세팅을 다르게 해서 폭탄을 사용하게 하거나 캐릭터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퍽을 꽂거나 하는 등 여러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자체의 카툰풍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래프트입니다. 삼십삼 퍼센트 세일하여 만 사천칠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망망대해에서 생존해 나가는 해양 생존 게임으로 플라스틱, 야자수 잎 같은 바다를 떠내려온 재료들을 파밍해서 여러분의 배를 생존에 유리하도록 업그레이드하게 됩니다. 후에는 안테나, 내비게이션 등을 설치해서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한 섬을 찾거나 재료들을 파밍할 수 있는 작은 섬을 방문하게 되고 엔진, 화분 같은 여러 아이템의 설계도를 획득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제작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아웃라스트 트라이얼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함께할 사람을 찾다가 결국 라이브러리에 묵혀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아웃라스트 시리즈 최초로 멀티 협동을 지원하며 다양한 협동 액션을 즐길 수 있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스팀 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